아, 왜 이래 진짜.
쭈댈이 뭐 하는 거요?
바깥 돌리기 하려고 돌리는데 못 돌리겠어요. 안 돌아가요.
안 돌아가면 잡고 한 번씩 돌리면 되는데 머리도 좀 돌려봐.
아니, 그런 막말을?
농담입니다. 저 바깥 돌리기 매듭은 루어가 가볍거나 바늘에다가만 묶을 때는 돌리기가 어려워서 번거로울 수 있어. 지금 알려주는 매듭은 아주 간단하고도 강도도 강해서 간편하게 할 수 있는 매듭이요. 팔자 매듭이라고 들어봤어? 일단 줄을 통과시킨 후 일반적인 매듭을 해줄 거요. 구멍이 앞에서 뒤로 넣어주고 여기서 줄을 빼서 뒤에서 앞으로 한 번 더 넣어줄 거요. 앞으로 뒤로 두 번 넣어준다고 생각하면 돼. 뒤에서 앞도 상관없어. 그렇게 해서 당겨주면 팔자가 생겼지?
진짜 숫자 팔이 생겼네요.
그대로 쭉 당겨주면 완성이야. 참 쉽지? 너무 금방 했으니까 한 번 더 보여줄게. 앞에서 뒤로 넣어주고 뒤쪽으로 돌려서 다시 뒤에서 앞으로 넣어주고 지그시 당길 때 예쁜 팔자가 생기면 끝. 팔자 매듭 완성. 참 쉽지?
이걸 왜 이제야 알려줘요?
당연히 아는 줄 알았지. 미안해요.